기아타이거즈가 또다시 야구계를 뒤흔들 초대형 포수를 품었습니다. 포수 최대어로 불리며 이천이십사 년 신인 드래프트 삼 라운드 전체 이십육 번이 지명된 이상준이 그 주인공인데요. 아직 일 군 무대에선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삼월 십육일 한화 이글스 이 군과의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강력한 홈런을 터뜨리며 자신의 존재감을 제대로 각인시켰고 포수제의 강호라는 수식어가 팬들에서 회자되는 상황인데요. 소문대로 장타력은 이미 팀 내 위급 수준이고 수비 역시 기본기를 갖춘 상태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게다가 상무 일 차 합격까지 이룬 터라 병역 문제도 일찍 해결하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죠. 새로운 거포 포수의 등장은 수년간 포수 가뭄에 시달리던 기아에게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이라면 몇 년 전부터 꿈꿔왔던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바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포수는 언제쯤 나타날까 라는 것인데요. 기아는 그만큼 수년간 포수 포지션에서 꾸준히 고민을 겪어왔죠. 방망이와 수비를 모두 만족시키는 완성형 포수를 찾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신인 드래프트에서 의외의 삼 라운드 지명을 받은 이상준이 그 숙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는 망이 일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낮은 지명 순번에 걸맞지 않게 스카우트들 사이에선 제이 위 강민호라는 과찬이 돌아다닐 정도로 재능을 높이 평가받고 있기 때문이죠. 이상준은 고교 시절부터 포수 최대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경기고 삼 학년 시절 전반기 고교야구 대회에서 홈런상, 타격상을 휩쓸기도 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파워 쇼케이스 세계대회 한국 대표로 초청될 만큼 장타력만큼은 동나이 때 최고 수준이었죠. 당시 입단 동기들이 이상준이 이 라운드 안에 들 수도 있다 고 평가했음에도 불구하고 타율이 이 할 때까지 떨어지며 기대만큼 폭발하지 못했고 스카우트 관계자들은 지명 순번을 다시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전국대회 부진 속에서도 이상준은 유십팔 대표팀에 발탁되어 국제대회에서 맹타를 휘두르며 평가를 다시 끌어올렸는데요. 그 결과 드래프트에서 적어도 이 라운드 후반이나 삼 라운드 초반은 가능하다는 전망이 많았고 결국 기아가 삼 라운드 전체 이십육 번 지명으로 그를 낚아채 갔죠. 기아 스카우트들은 원래 우완 파이어볼러 위주로 픽을 소화하려 했는데 이상준이 삼 라운드까지 내려온 걸 보고 망설임 없이 그를 택했다고 알려졌는데요. 한 관계자는 이상준이 기적적으로 남아있어서 바로 지명했다 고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이상준이 받은 평가 중 가장 눈길을 끄는 건 극단적인 풀스윙을 구사하는 파워히터 포수라는 부분인데요.
단순히 수비형 포수가 아니라 힘을 최대한 끌어올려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스타일이라는 것이죠. 지난 삼월 십육일 한화 이글스 이 군과의 퓨처스 경기에서 터진 홈런은 그런 장타력을 증명하는 대표적 장면이었는데요. 이상준은 이 경기에서 삼 타수 이 안타 일 홈런 이 타점 일 득점 원 볼넷으로 맹활약하며 퓨처스 코칭 스태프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사실 부상과 실전 경험 부족으로 인해 입단 이후 첫 시즌인 이천이십사 년은 만족스럽지 못한 기록에 머물렀는데요. 하지만 최근 경기로 드디어 적응이 끝난 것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죠. 이상준은 지난해부터 퓨처스리그에서 주전 포수로 자주 출장하며 성장세를 이어갔는데요. 코칭 스태프들은 어깨가 괜찮고 송구 정확도도 나쁘지 않다. 다만 아직 세부 기술과 경기 운영은 가다듬을 필요가 있다. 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일 군 콜업 기회가 제한적이었지만 팀은 하반기 자체 연습 경기에 종종 이상준을 초청하며 견학 기회를 제공하기도 했는데요. 포수진이 전반적으로 얇은 기아로는 이상준이 이에서 삼 년 뒤 강민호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길 바라고 있죠. 그런 가운데 상무에 일 차 합격했다는 사실은 이상준이 병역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려 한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일찍 군 문제를 끝낸다면 복귀 후 기아의 주전 포수를 노릴 수 있는 여건이 훨씬 좋아질 전망인데요. 기아는 이미 포수 자원 한준수 등과 함께 차세대 안방 라인을 구축하려는 그림을 그리고 있으며 이상준이 군 복무까지 일찍 해결한다면 팀 입장에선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상황이죠. 기아는 현재 김태군, 한준수, 한승택, 권혁경, 주효상, 그리고 이상준 등 여러 포수 자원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이상준이 제이 위 강민호급 파워와 안정적인 수비력을 동시에 갖춘다면 차후 포수 주전 경쟁 구도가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한준수와 함께 팀 안방을 책임질 투톱 체제를 이에서 삼 년 후에 마련하겠다는 게 코칭 스태프의 구상이라는 소문도 있는데요. 한준수 역시 공격면에서 재능이 보이지만 이상준이 더 장타 잠재력이 크다는 평이 우세하죠. 결국 두 선수가 모두 성장한다면 기아는 공격형 포수 두 명을 번갈아 기용하는 호사를 누릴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의 강호라는 별명이 붙은 이유는 이상준의 성격과 플레이 스타일이 과거 프로에 갓 들어왔던 강민호를 연상시키기 때문인데요. 이범호 감독이 상준이는 강민호가 보여줬던 적극적인 리더십과 파워, 친화력을 조금씩 받았다고 평할 정도였죠. 실제로 이상준은 입단 후 마무리 캠프 때 당시 이범호 타격 코치로부터 조인성과 강민호를 섞은 스타일이라는 언급을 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극단적인 풀스윙은 강민호의 초창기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는 게 내부 평가인데요. 이게 성과로 이어지면 홈런이 빵빵 터지지만 실패 시 헛스윙 삼진과 부상 위험도 있어 코칭 스태프가 설계된 훈련을 통해 어느 정도 제어할 필요가 있다고 하죠.
기아는 그 장점을 최대한 살리되 무리한 폼으로 인한 체력 손실이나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상준은 올해 건강만 유지한다면 퓨처스 리그에서 확실한 주전 포수로 도약할 전망인데요. 구단 내부에선 기본기와 장타력을 다듬으면 내년쯤 일 군 등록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 고 조심스레 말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이상준이 부상 없이 풀시즌을 소화하며 경험을 쌓고 장타력을 안정적으로 발휘한다면 미래의 기아타이거즈 안방을 확실히 책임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미 작년 하반기에 육십일 경기를 소화하고 올해 시작부터 홈런포를 쏘아 올리며 무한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고교 최대어 포수로 불렸고 파워 쇼케이스까지 초청받은 국제대회 경력도 화려하죠. 만약 이상준이 이에서 삼 년 안에 일 군 무대에 안착해 강민호 초창기 시절처럼 화끈한 장타와 함께 안정적인 리드로 타이거즈의 전성기를 이끌 수 있다면 팬들은 그를 안방 해결사로 취향할 가능성이 큰데요. 그러려면 군 문제 해결과 퓨처스에서의 꾸준한 성장, 코칭 스태프의 세심한 관리가 조화를 이뤄야 합니다. 이상준은 지금부터 더 많은 경기에서 장타력을 뽐내며 존재감을 키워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단에선 상반기엔 퓨처스 위주로 기용하되 하반기나 내년쯤 일 군 콜업 가능성을 열어두겠다는 분위기죠. 안방 문제를 오랜 기간 안고 있던 기아가 새롭게 맞이할 수 있는 희망, 그 중심에 이상준이라는 이름이 서 있는데요. 수년 뒤 타이거즈의 안방을 제이 위 강민호가 지킨다는 시나리오가 과연 현실이 될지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